와, 출발 직전에 짐 싸기 대박. 저희가 오늘 마카오를 가거든요. 근데 저분이랑 저랑 둘 다 J예요. 근데 지금 출발 직전에 짐을 쌌어, 우리가. 말도 안 돼. 이게 미리 안 싸놓으면 문제가 뭐냐면 그 전날 미리 싸놓으면 안 챙긴 게 아침에 생각나서 넣거든요. 근데 이렇게 촉박하게 싸면 안 챙긴 거 있어도 그냥 가야 돼.
난 안 그래요. 저는 확실하게 딱 하기 때문에.
배신이.
뭐가 배신이야?
같은 J끼리 배신.
난 안 그런다는데. 나는 확실하게 딱 하기 때문에 너같처럼 그렇게 막 실수하고 그러지 않아요.
됐어. 나도 실수가 아니라 그럴 수 있다는 거지.
예. 아니, 난 안 그래요. 난 안 그래.
이따 빼놓는 거 있기만 해봐라, 아주 그냥.
없어요, 없어.
있기만 해봐.
없어요, 없어. 무게를 재야 돼요.
가자. 20kg, 20kg, 20kg. 19. 오, 딱 맞았어, 오빠.
오,
오빠 딱 맞았어.
좋았어.
이게 진에어인데 저희가 무게 추가해서 지금 20kg로 했거든요.
네. 네.
와, 이거 되게, 이거 저 요번에 샀어요, 참. 이거 7,000원도 안 돼.
이게 가격도 그렇게 안 비싸고 되게 가벼워요. 네.
와, 비가 옵니다. 우리 지난번에도 갈 때 비 오지 않았나?
네.
그치?
이비는 틀려요.
뭔데?
혹시 이거 알아요?
뭐?
KB!
안 챙긴 거 없지?
아이, 그럼요.
여권은?
아, 요건 다 있죠, 가방에. 제일 중요해.
아, 맞다. 하나 안 챙긴 거 있다.
뭐야?
내 마음.
<laughs> 아, 진짜.
<laughs>
이 사람 집에 가고 싶네?
집에 가고 싶대.
어? 집에 가고 싶어.
공항 도착했습니다.
우리 지금 공항에 왔는데 저기 아시안게임 그거 빨리 일로 와, 빨리 와봐, 빨리 와봐.
쟤 뭐 하는 거야? 항저우 아시아게임 선수들이야?
와, 대박이야.
와, 대박이야.
이런 행운이 있냐 어떻게?
오빠, 선수들이 여기서 사진을 찍고 있어. 포토라인에서 방금 도착했나봐요. 대박이다. 와, 거기 들어가면 안 돼요? 아, 되나?
아무튼 우리 대한민국을 빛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와, 나 이거 진짜 처음 보네.
와. 이제 한번 해봤다고 착착착 하시는데요?
아, 뭐 서당계 3년이면은 뭐 풍어를 읊는다고.
<laughs> 아이, 뭐 이쯤이야. 빨리 하세요, 빨리. 아, 진짜 순조롭게 잘 하고 있었는데 퇴짜 맞았어.
아, 이 친구 진짜.
<laughs> 아니, 저희가 수화물 5kg를 추가했는데 여기 셀프에서는 그게 인식이 안 된대요. 그래서 저기 언니한테 해달라 그래야 된대. 아, 잘하고 있었는데. 저희 다시 여기 카운터로 왔습니다. 여러분, 다른 항공사는 모르겠는데 진에어는 일단 무게 추가한 거 저거 셀프로 안 되니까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이제 수속 다 마치고 밥 먹으러 왔는데 생각해보니까 우리가 연 5회씩, 아, 연 2회짜리도 있구나.
예. 예.
아무튼 제휴카드가 있어서 여기 마티나?
예.
여기 라운지에서 밥을 먹을 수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
나 참 살다 살다.
어.
야, 이런 데도 와서 밥을 해먹.
아, 가볼까? 아니, 그러다가 만약에 안 된다면 어떡하지?
가봅시다. 그러면 다시 와야죠.
아, 부끄러운데?
봐봐.
잠깐, 잠깐, 카드 있나 먼저 확인하고.
네? 무슨 카드라 그랬지?
대한항공 카드.
요거 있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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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네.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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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야,
아, 그리고 나는 우리 카드, 우리 카드.
여기 봐봐요, 마크
어, 있다, 카드.
있어요?
가보자. 안 되면 어떡하지? 아, 왜 이렇게 떨리지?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별것도 아닌데? 저기 죄송한데 처음 와서 잘 모르시는 것 같은데요.
네.
여긴데요? <laughs> 처음 와서 길도 몰라.
아, 여기에요?
저희 제휴카드가 있는데 여기서 식사 가능한 걸로 알고서 왔거든요.
네, 이건 가능하세요.
이걸로도 돼요? 제 거 돼?
이걸로 가능하시?
아, 그래요? 와, 여기 샐러드 종류별로 있고 그리고 음식 진짜 많아요, 먹을 거. 와, 이렇게 퍼왔습니다.
이게 지금 여기 공항 자주 다니면서 처음으로 대접받는 기분이네.
네. 응. 응. <laughs> 우리가 몰라서 못 먹은 거야, 이때까지.
어?
아, 우리 이때까지 돈 주고 왜 사 먹은 건지 모르겠네?
진짜?
바보 같아.
그거 얘기를 안 했어요.
아예 생각을 못했어. 근데 여기 올라왔는데 딱 보이는 거야.
응. 어.
그래서 봤더니 먹을 수가 있는 거더라고.
아, 이게 뭐, 연 몇 회?
우리 카드는 연 2회고 국민 카드는 연 5회야.
다, 음, 음.
근데 본인밖에 안 되긴 해. 나 사실 찌개를 먹고 싶었는데 여긴 찌개가 없어서 라면을 대신 갖고 왔고. 곰탕이 있었어요?
곰탕 있어요. 일단은 음식 맛이 후지지 않네.
맛있어? 후지지 않아.
고급스러워.
그럼 라운지인데 고급스러워야지.
응? 음.
아, 내가 진짜 속만 좋았어도 내가 와인 한 잔 했다.
맞다, 여기 와인도 공짜예요, 보니까. 네?
맥주도 있더라.
그래서 맥주도 있어?
맥주도 있어. 왜 눈이 번쩍 뛰어?
어때? 맛있지? 김말이도 맛있어요.
맛있다.
일단 아무튼 맛있게 먹겠습니다.
여러분, 저희 이제 밥 다 먹고 여기 이렇게 바처럼 생긴 요 자리로 이동을 했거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충전하는 데도 있고, 그리고 여기 앞에 이렇게 아무것도 없어요. 저기는 바깥인데 지금 비행기 시간까지 1시간 40분이나 남아가지고 <laughs> 여기서 좀 이렇게 있다가 가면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커피도 가져왔습니다. 저희처럼 이렇게 제휴카드가 있는데 사용 못 하시는 분들 혹시 있으시면 꼭 그 공항 라운지 혜택이 가능한지 확인해 보시고 저희처럼 이렇게 무료로 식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나 말하고 있는데 앞에서 막 사람들 걸어가면서 쳐다봐. <laughs> 이 여자 뭐 하나 막 이래가지고 <laughs> 지금 카메라 꺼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비행기 타려고 게이트에 도착했는데 지금 저 이름 불러가지고 뭔가 저기 갔거든요. 왜지? 여권 검사를 하고 있어. 아무 잘못도 안 했는데 무슨 일이야?
뭔가가 잘못됐나 본데?
뭐가 잘못돼?
캐리어에 뭐 배터리 4개라는데 내 배터리가 없거든.
배터리가 있다고?
일단은 갔다 와볼게요. 응.
배터리 없는데?
오, 희한하네. 공항에서 내 이름을 부르고선 찾으니까 기분 되게 희한하네. 예예예예, 열어보세요.
핸드폰이에요, 핸드폰. 아, 그게 보조 배터리로 보였나 보구나.
네, 그랬나 봐요.
아, 그러면 이상 없죠?
잠시만요. 한 번만.
예, 확인해 보세요. 일단은 그 핸드폰을 가방에다 넣었는데 그게 이제 보조 배터리로 이제 그 보였나 봐요. 그래가지고 이제 부른 거였는데 일단은 아니었어요. 지금 이렇게 된 김에 토깽 씨한테 한번 장난을 한번 쳐봐야 되겠어요. 야, 너 혹시
뭐 어떻게 됐어?
너 내 가방에다가 뭐 그 액체류 같은 거 넣었어?
내가?
어.
화장품이랑 잔뜩 들어있지, 왜?
그러니까 너 그거 어떻게 할 거야? 크대. 그 버리라고 그랬어요.
크다고? 뭐라고?
버리라고 그랬다고.
뭔지 알고 버리라 그래?
화장품. 액체가 너무 크대.
뭔 소리야. 맨날 이때까지 아무 문제 없이 갖고 다니던 건데.
몰라, 내가 그걸 어떻게 알아. 자세한 건 모르겠고.
잠깐만.
버렸어.
근데 왜 웃어? <laughs> 왜 웃어?
버렸어.
<laughs> 근데 왜 웃어?
<laughs>
야, 비행기 타러 갑니다. 지금 안 그래도 밤비행기인데 한 30분 넘게 지연됐죠?
이게 지금 정시 출발한 적이 진짜 손에 꼽을 정도로 없어. 아, 오늘도 어김없이 한 2, 30분?
<laughs> 아니야, 한 35, 45분 지연된 것 같아.
그 정도 지연됐어요.
저 이제 출발합니다. 아, 지금 마카오에 도착을 했는데, 와, 여기 홍콩 같네.
야, 여기 뭐 덥고 더운 것도 둘째치고 나 이런 경우는 처음인데 마카오 공항에 내리면은 이 명함을 엄청 받았어요.
덥네, 오빠 습하네. 왜? 왜? <laughs> 엄청 많이 주세요.
그래서 맨 처음에 이거 쑥 내밀길래 이거 뭔가 했지 생각해보니까 마카오가 카지노가 많잖아요.
카지노, 우리가 카지노 하게 생겼나 봐. 엄청 주는데? 오빠 왜 이렇게 많이 받았어?
와, 진짜 진짜 많이 줘.
오빠 도박하게 생겼나 봐.
응.
얼굴 좀 저기 좀 하고 다녀.
아, 내가 좀 도박 좀 칠 것 같이 생겼나 봐.
그러니까. 일단 저는 이렇게 택시를 타려고 줄을 섰어요. 저희가 이번에 진짜 완전 무계획 여행인데 알고 보니까 여기는 그랩이나 우버가 없더라고요.
아, 여기가 좀 작아서 그나마 다행이지 넓었으면은 돈 많이 나갔어.
무조건 택시 타고 다녀야 돼. 그치? <laughs> 잠깐만.
응.
베네치안 맞나? 베네치안 호텔 please.
Venetian, right?
베네치안, 야, 야.
V or F.
그게 뭐야?
스펠링 얘기하는 것 같아. 당신?
비슷한 이름이 두 개가 있는 것 같은데?
아,
Venetian and Venetian.
아, 몰라.
베니션, 페니션.
<laughs> 나도.
Pen.
배, 배.
P. P or V.
이거 왜 영어로 안 나와 있죠? 어떻게 하지, 이거?
그냥 사진을 보여주면 되지.
Here.
Oh, Venetian. Venetian.
Venetian.
Venetian?
Yeah.
Venetian.
여기 한글로 Venetian 써있잖아.
Venetian.
뭐야? 카메라 끄자마자 도착했어요. 3분 만에. 와, 호텔 여기 무슨 일이에요, 입구?
이게 보면은요, 여기가 지금 예전에 포르투갈 식민지라 그런가 양식들이 다들 좋아.
진짜 멋있어. 와, 정말 멋있어. 빨리 들어가래, 오빠. 여기 찻길이래.
들어갑시다, 들어갑시다.
저기요. 그 찻길 인도 구분이 없어. 와, 문이 자동문이야. 말도 안 돼. 오빠.
대박인데? 대박인데?
와. 자, 이제 문제가 생겼습니다.
왜요?
이 건물이 카지노도 있고 막 쇼핑센터도 있고 엄청 복잡해.
네.
그래서 이 지도를 주셨는데 엄청 멀어요.
네. 어디에요?
일단 여기서 이쪽으로 이쪽으로 가서 일로 와봐.
<clears throat>
엘리베이터, 에스컬레이터 타고 3층으로 가래요. 일단 거기까지만 가자. 1단계가 그거야. 여기 복잡하다고 하는데 진짜 진짠가 봐. 와, 진짜 복잡하다. 또 오르막길이야. 여긴 또 어디야?
깜짝 놀랐어.
<laughs> <laughs> 여긴 또 어디야?
나 오징어 게임 찍는 줄 알았어. 오징어 게임 세트장하고, 어?
지금 새벽인데 깜짝 놀래.
여기가 지금 거기에요.
여기가 그 유명한 거기야, 오빠.
나 깜짝 놀랐. 어?
베네치안.
네.
여기 이거 그 유명한 거기야.
아니 이게 생각을 했는데 우리가 지금 밤인데 여기가 이렇게 있어가지고.
여기 실내예요. 실외라고 착각했지.
오.
아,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우리 찾아가야 돼, 지금.
빨리 갑시다, 빨리 갑시다.
감탄할 때가 아니야. 드디어 룸에 도착했습니다.
거짓말 아니고, 와, 뭐 어디 서울에서 수원까지 왔다 갔다 하는 기분이야.
와, 힘들다, 힘들어. <laughs> 뭔 소리야.
너무 넓어.
진짜, 진짜 멀어. 와, 대박이다.
오, <gasps> 대박.
방 어때? 방 어때? 헉, 어머, 저 뭐야?
들어.
일단, 아, 잠깐, 오자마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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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야, 야, 여기 너무 고급진.
화장실이 왜 이리 고급져?
야, 이게 층이 틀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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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오빠, 여기는, 이 호텔은 이게 다 기본이더라고, 이 방이.
여기 비싸겠다.
아니야! 비싸지 않은데 그냥 이게 기본이야.
안 비싸? 와, 이거 너무 고급스럽고.
여기 되게, 뭐 되게 좋다. 저 문은 뭐예요?
저거 옷장 같아요, 저거는.
아, 그래?
와, 이거, 와.
봐봐요. 아, 옷장 맞네.
옷장이네.
일단 나는, 오빠, 나 엉덩이를 좀 어떻게 해야 되겠어.
왜요?
오른쪽 엉덩이가 쥐가 날 것 같아요. 그 아까 내 비행기 내 왼쪽에 앉았던 그 남자분 있지?
예.
그 총각이 말이야.
응.
일행인 줄 알았잖아, 나랑.
응. 왜요?
팔걸이에서 이렇게 팔을 자꾸 넘어오는데 나랑 이렇게 닿아도 안 피해.
응.
잠잘 때도 내 어깨 막 이러고 잘라 그러고.
많이 피곤했나 보네. 그치?
그러니까 내가 그래서 오빠 쪽으로 엉덩이를 이렇게 해서 오른쪽 엉덩이로만 앉아있느라 엉덩이가 아파. 이거 들어봐.
그래요?
오빠가 그러니까 진정해. 난 엉덩이를 좀 쉬어야 될 것 같아.
뭐라고요?
진정해.
뭐 문제는 자기가 짐 정리했다고.
내가 했지. 웃긴 아저씨네, 이 아저씨.
그래. 웃긴 친구네? 와, 그나저나 이건 뭐야?
뭐? 아씨, 뭐야.
이야. 야, 이거 어떻게 하는데?
쟤는 나 예쁘다고 걸어오는 줄 알아.
착각하지 마세요.
아무튼 여러분 지금 시간이 2시 12분. 비행기 지연돼서 엄청 늦게 도착했고, 근데 또 그 뭐지, 입국 심사는 생각보다 엄청 빨라가지고 그나마 지금 되게 빨리 오긴 한 거거든요. 호텔도 가깝고. 또 한국 시간은 지금 3시 12분. 어우, 장난 아니. 졸린데 오빠? 네, 저 지금 또 처리할 일이 있어가지고 하고서 씻고 뭐하고 하면 진짜 한 새벽 5시엔 잘 것 같아요, 여러분. 저희 마카오에 안전하게 도착했으니까. 저기요, 오빠? 같이 인사 좀 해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여태까지 토토부부였습니다. 제가 토토고 얘가 부부예요.
왜 자꾸 이름을 바꿔요?
꼭 잊지 마세요.
<laughs>
안녕.